안녕하세요. 와, 채윤이 저기 있다.
체크해야 되는데 서우야, 일로. 가자, 가자, 가자.
네, 감사합니다. 서우 이리 와, 체크해야 돼.
오셨어요? 응. 지금 채윤이가 계속 기다리고 있어.
니네 일찍 왔지? 응.
응.
차가 너무 밀려.
먼저 놀고 있었어.
어? 니네도 이거 사놨니?
전 서우 거 가지고 왔는데?
서우는 또 채윤이 것까지 왔는데?
진짜? 서로 뭐.
채윤아!
오빠 빨리 와 그래.
서우야! 채윤이 저기 있네.
빨리 와 놀자. 이번에 누구 잡으러 갈까?
야, 너 할아버지 노는 것 때문에 할아버지도 모르는 척하고, 어?
이번에 누구 잡으러 가?
너 할아버지도 모르는 척하고! 할아버지 잡아봐. 야.
자기들끼리 너무 잘 노는데?
오우, 야, 서우 잘하는데?
오, 서우야.
너 그러다 다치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아라!
할아버지 잡아라!
잡아라! 저기 가봐.
나 가봐야지.
엄마, 상어 잡지 마.
상어? 네가 잡으려고?
오, 잡았어, 서우.
서우 잡았어?
짱이다.
우와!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
와, 잡았다.
우와! 채윤 할아버지!
난 저 가을에 잡은 거 너무 실망이야.
할아버지 어떻게 했어? 여기서 해봐.
이땐 저도 서우, 채윤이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던 것 같은데,
이게 더 많으면.
아유, 이 몇 시간을 뛰놀아도 지치지 않는 저 애들 체력은 정말 대단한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네, 둘이서 아주. 샤워해야 될 것 같은데, 집에 가면?
제가 샤워하기도 전에 자겠다. 저렇게 뛰면.
아마 차 타면은 잘 것 같아.
응. 이리 와, 서우야. 할아버지랑 같이 이거 한번 뛰고 가자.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자, 니네 할아버지 잡아라.
2분 남았어.
아, 못 잡았다. 잡아, 잡아, 잡아. 어이, 어이, 잡아, 잡아, 잡아. 어이, 서우 잡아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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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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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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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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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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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아유, 아유, 힘들어. 예, 잡았다. 이번에는 서우가 술래야. 서우야, 아빠.
서우 재밌게 놀고 왔어?
아유, 여기 좀 앉으세요.
안녕, 채윤아. 서우 엄청 재밌게 놀고 왔구나. 얼굴이 폈는데 완전히?
오늘 서우에겐 신나는 하루였는데 서우 아빤 어땠을까요?
오늘 해보니까 어때요?
제가 이렇게 집안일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쓸고 닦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선생님 하신 일을 제가 해봤을 때는 되게 좀 그래도 힘들긴 힘들었어요. 힘은 들었는데 굉장히 즐거웠어요. 제가 좋아하는 일이었어가지고.
그랬어요? 좀 소질이 있으신 거예요.
예.
눈이 한 사방팔방에 있어야 돼. 이거 하다가도 손님 오시는 것 같으면 얼른 뛰어가서 어서 오세요 하고 또 안내해서 들어가면 또 손님 또 와서 하다가 손님 나가시면 또 뛰어가서 하고 나가신 자리 또 쫓아가서 찾아가서 소독하고 손님들 이렇게 해드리면 또 좋아하시고.
<laughs> 예. 예, 예. 예. 네. 예. 그런 모습 보면 또 기분도 좋고요.
예.
매울 때 같이 먹으라고.
한 팀은 아이들과 정신없이 뛰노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고 또 한 팀은 빵집에서 일하느라 바빴고 우리는 늦은 저녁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와, 진짜 대가족이네요. 한솥밥을 먹는다는 말 있잖아요. 온 식구가 다 같이 모여 먹으니 꿀맛입니다. <laughs> 처음 시작보다 막상 이걸 해보고 나서 얼굴 참 밝아졌더라. 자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좀 도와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또 와이프는 제가 간 동안 옆에서 지켜봤잖아요. 굉장히 의욕적이었대요. 열심히 하고. 제가 하고 있는 카페가 아니라 지훈 씨 본인이 하는 카페라는 생각으로 해봤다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문자로 보내왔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다고. 그러니까 그 행복을 느꼈다는, 저는 너무 행복했다는 이거를 사실로 보는 게 제가 갔다 왔을 때 그 표정에 고스란히 드러났었거든요. 오늘은 채윤이 아빠, 그러니까 제 둘째 아들 우주와 지훈 씨가 만났습니다. 둘이 무슨 얘기를 할지 저도 궁금하네요.
채윤이가 여기 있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 길 오셔서 고생 많으셨고요.
아, 채윤이는 좀 고집 같은 거 없어요?
고집 엄청 있죠. 그러니까 뭐 사달라는 것도 뭐 당연히 모든 애기가 그렇듯이 뭐 똑같이 그냥 안 사주면 사달랄 때까지 계속 땡깡 부리고, 그리고 그것도 심하고 일단은 사과하는 거를 되게 싫어해서 사과를 <laughs> 진짜 안 하려 그래요.
아, 땡깡 부리는 거 좀 심해요? 네.
그래도 예, 예.
아, 그러면 자존심이 되게 좀,
엄마한테는 되게 잘해요, 그런 것들을. 근데 저한테는 절대 안 져주고 사과도 잘 안 하고 좀 고집을 많이 부리는 편입니다.
서우는 집에서는 안 그러는데요.
네네.
저랑 둘이 있을 때는 안 그러는데 좀 이유는 모르겠는데 좀 밖에 나와서 이제 뭐 다른 아이들 만나면은 저한테 못 부렸던 좀 투정을 부리고 싶어서인지 좀 저렇게 좀 땡깡도 좀 있고.
근데 저 정도면 하나도 안 땡깡 있고 착한 거 아닌가요?
네.
땡깡 안 부리는 것 같은데?
아, 저 정도면 땡깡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태윤이는 둘이 있으면은 아빠를 너무 좋아하는데 괜히 밖에 나가서 조금 머쓱하거나 <laughs> 민망하면은 아빠한테 안기지도 않고, 근데 또 자기가 뭐 의지할 곳 없으면은 <laughs> 아빠만 쫓아오고.
네. 진짜? 한번 삼촌 한번 보여줘.
일어난다?
이야!
꽉 잡어? 아빠 일어난다? 일어난다? 우와!
혹시 서우도 양쪽으로 서우 삼촌한테 이거 해달라고 그래봐.
아, 그 얼마든지 얼마든지. 자, 그래.
24kg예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위험하니까 꽉 잡아. 태윤이 잡아.
준비 시작!
꽉 잡아, 놓치면 안 돼.
이야!
우와.
와.
돈다. 우! 꽉 잡아야 돼. 꽉 잡아야 돼. 꽉 잡아야 돼.
배고파요, 밥 주세요. 그래. 지난 추석 아내가 서우네를 초대했습니다. 지난번 잘 못 먹여서 보낸 서우가 걸렸나 봐요.
다 서우가 좋아하는 거지. 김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김하고 멸치하고 이거 송이 같이 목이 짜서 드세요.
예.
저 밥 잘 먹네 오늘.
엄청 맛있지?
지훈 씨.
할머니한테 그래야지. 예.
서우는 서우가 밥 먹으니까
예, 예.
드세요.
지훈 씨 밥 먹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젓가락으로 해야지.
젓가락 할머니가 사놨어. 젓가락.
젓가락 산 거야.
음.
거꾸로. 야, 너 자주 와서 밥 먹어야 되겠다. 할머니가 젓가락까지 사놨으니까.
이거 버섯이랑 같이 드시라고. 혼자 잘 먹네. 아무튼 맛있대. 요번에는 할머니가 서우 입맛에 딱 맞췄다.
그치? 취향 저격이야.
응, 응.
계란 한 개 먹어볼까?
계란 한 개 먹어보네.
다 먹었대. 배고팠어.
배고팠지, 나도. 아침부터 안 먹어. 서우랑 먹으려고.
하나 많이 드셔.
김치가 예.
너무 맛있어.
이거.
여러분, 다 먹어볼래. 아이고.
괜찮아? 많이 찍어도 돼. 잘 먹네, 강아지.
혼자 잘 먹네.
아빠 반찬보다 더 맛있지.
강아지 너무 잘 먹네. 어휴. 야, 서우야. 젓가락이랑 다 사놨으니까는 데려와야 돼. 알았지? 응.
뭘?
응.
네?
응. 오, 너 젓가락 잘한다. 너 할아버지의 비밀이 궁금하지?
네.
응, 너 빨리 밥 앉아. 처음엔 입맛이 달라 진땀 좀 뺐는데 오늘은 대성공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가며 진짜 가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 많아서 그래.
이제 눈 감고 있어. 그거 다 씻고.
손으로 눈 가리고 있어요. 됐다. 손으로 눈 가려.
가려. 짜자자잔.
아직 가려.
아이, 눈 계속 뜨고 있는데 너.
짜자자잔. 왔어.
눈 떠요?
응, 떠도 돼.
이게 뭐야?
야, 이거는 너 관심 없어? 이거 관심 없어? 이거 너 옷이야, 옷.
저 옷이야.
알았어. <laughs> 알았어, 여기 있어. <laughs> 어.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아, 약속 지켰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어? 볼트 맞지? 어. 네가 딱 갖고 싶었던 그거야? 너 일로 와봐.
서 원래 선물 받으면 하트 하잖아.
그래서 힘없고 약한 사람들 도와줄 거야?
조그만 거 소소한 거 하나. 예.
서우야,
서우야.
주변 서우야 일로 와봐.
할아버지 선물 가져와봐.
서우가 할아버지 선물 샀지? 그거 할아버지 드리자.
그래.
할아버지 선물 가져와봐.
할아버지 선물. 요거.
할아버지 선물.
우와, 그거 뭐야?
와, 너무 멋진데?
할아버지 선물이에요. 한서우 선물.
어.
한서우가 한서우 기억하기.
김서우가.
복숭아 좀 씨알 큰 걸로.
와, 와, 너무 맛있네.
와.
복숭아 좀 까줄게요.
이거 갖고 서우 맨날 기억하라고?
와, 엄청나네.
야, 너 그러면 할아버지 집에 저 안 올 거야?
복숭아 좀 깎게요. 올 거죠.
계속 올 거지?
네.
그럼 오면은 이제 이거 둘이 같이 베고서 놀자. 어, 너무 고마워. 이거 서우가 직접 고른 거야?
네.
이거 뭐야?
이게 자기 닮은 거라고 해서요.
곰돌이 닮은?
요거 베고 주무시면 항상 서우가 뭐 보고 싶을 거라고, 보고 싶을 때 요거 베고 주무시라고.
오. 오. 야, 봐봐. 이렇게 봐. 서우 네가 훨씬 잘생겼는데? 이거 너 닮았다고 이거. 야, 네가 훨씬 잘생겼어.
아빠가 줄게.
이제 맺은 인연이니까 자주 왕래하고 그리고 미안해하거나 이러지 말고 정말 너무 지칠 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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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친 상태에서 계속 가면 얘가 느껴, 그거를. 아빠가 힘든 거를 반드시 느껴. 그러니까 그럴 때는 우리한테
네.
소 보내면은 우리가 좀 재우기도 하고 이럴 테니까.
예. 진짜 너무 벅차요. 너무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많은 변화가 있어서 정말 제 인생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계기였어요.